박형준의 생각TV.
안녕하십니까. 요즘 경제 걱정 많으시죠? 대한민국 경제는 이 세계 경제의 흐름과 분리할 수 없지 않습니까? 세계 경제가 2020년 금년 말부터 내년까지 또 앞으로 당분간 어떻게 변화할지 여러 가지 어떤 예측이 나오고 있습니다만은, 오늘은 그 2008년 글로벌 금융위기를 예측했던 뉴욕 대학의 루비니 교수가 최근에 2020년 이후 경제에 대해서 또 예상을 한 글을 발표를 했는데, 그 루비니 교수가 워낙 예리한 현실 분석력을 갖고 있고 또 그의 예측이 대체로 그동안 맞아 떨어졌기 때문에 루비니 교수의 그가 보는 현재의 세계 경제에 대해서 좀 소개를 해드릴까 싶습니다. 루비니 교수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2008년 글로벌 금융위기는 소위 총수요 위기였다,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우리가 이제 그 경제학 교과서에서 흔히 많이 들으셨겠지만, 총수요라는 것은 민간 소비, 민간 투자, 정부 지출, 그리고 수출, 이런 거를 우리가 이제 그 총수요라고 하지 않습니까? 사실 그 글로벌 금융위기는 버블을 통해서 수요를 계속 진작을 했던 그 메커니즘이 깨지면서 소위 총수요의 위기가 생겨서 금융위기가 발생을 한 것이죠. 그 금융위기에 대해서 그래서 양적 완화를 통해서 돈을 왕창 공급하는 그런 정책을 통해서, 소위 유동성 공급이라고 하는 그 정책을 통해서, 그리고 국가들 간의 과거 1930년대 공황처럼 보호무역주의로 가지 않고 개방적 무역 질서를 유지하는 그런 합의를 G20를 통해서 함으로써 경제위기를 정책 공조를 통해서 함께 극복을 할 수 있었던 거고, 예상했던 것보다는 그 글로벌 금융위기와 재정위기를 긍정적으로 극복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루비니 교수가 보기에 내년부터 이제 장기적인 좀 침체에 들어갈 가능성이 대단히 높은데, 그 침체의 원인은 총수요 차원에서의 어떤 위기라기보다는 이번에는 총공급 차원에서의 위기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총공급이라는 것은 한마디로 말하면 우리가 이제 GDP라고 얘기되는 국내 총생산 플러스 수입, 우리나라에 들어오는 이제 수입까지 포함해서 우리나라에서 이 그 공급되는 모든 이 그 재화 서비스를 의미하죠. 그런데 이게 이제 전 세계적으로 이 총 공급의 위기로 인해서 장기 침체가 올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총 공급의 위기는 무엇 때문에 발생을 하느냐? 뭐 여러 가지 어떤 구조적인 요인들도 있습니다만은 그 구조적인 요인에다가 더해서 루비니 교수는 크게 이제 세 가지 요인을 꼽고 있습니다. 첫 번째가 이게 미중 무역 갈등 또는 미중 패권 경쟁에서 오는 요인들이고요. 두 번째가 그와 연관되는 거지만은 지금의 어떤 기술 전쟁의 성격, 첨단 기술 분야에서의 어떤 경쟁과 그로 인한 치열한 그 갈등 또는 뭐라 그럴까요? 이 전쟁이라고, 소위 기술 전쟁이라고 표현되는 그런 어떤 것에서 오는 효과. 세 번째는 이 국제 에너지 가격의 불확실한 변동. 이 세 가지 요인을 꼽고 있습니다. 이 점에 대해서 조금 한번 조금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미중 그 무역 전쟁은 제가 이제 그 지금 국제정치 얘기하는 가운데서도 얘기를 했지만 지금 미국과 중국이 디커플링 되어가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첫째는 그 미국의 입장에서는 이 중국과의 경제적인 관계를 지금과 같이 이렇게 상호의존적인 관계를 더욱 심화시키면 심화시킬수록 미국의 입장에서는 손해가 될 수밖에 없다. 손해라기보다는 이 패권 경쟁에서 불리하다. 중국을 견제할 수 없다. 중국과 맺고 있는 이런 여러 가지 경제 관계를 인도나 베트남이나 이런 쪽으로 새롭게 분산을 시키는 전략을 쓰고 중국하고의 관계는 기본적으로 조금 이렇게 떨어지게 만드는 것이 좋다. 또 그런 과정에서 중국 통화의 위안화에 대한 이 압력을 상당히 강화해야 된다. 그럼으로써 이 위안화가 기축통화가 되도록 하는 것, 이것을 막아야 된다 하는 그 내용을 포함하고 있죠. 다시 말하면 이제 관세를 통해서 이런 어떤 이 무역 관계를 조정을 하는 것이고요. 무역량을 비롯해서 중국으로부터 수입해오는 많은 재화들을 다른 나라로 이제 돌리는 그런 과정이 시작되는 거고, 통화를 묶음으로써 미국 통화 전쟁을 통해서 소위 중국이 그런 금융시장을 새롭게 지배한다든지 또는 그 중국이 통화 정책을 통해서 소위 정책적 그 유연성을 갖는 것, 이것을 이제 막는 그런 어떤 전략을 취하는 거죠. 이거 자체가 소위 총 공급에 영향을 주게 돼 있다고 이 루비니 교수는 보고 있습니다. 이미 국제분업 구조가 밀접히 연관되어 있는 데에서 중국에 대해서 미국이 그런 디커플링 정책을 쓰면 쓸수록 이게 좀 순조로운 공급 구조, 소위 가치 체인이라고 그러죠. value chain이 또는 서플라이 그 공급의 망, 공급의 망들이 중간중간에 상당히 그 단절이 생길 수밖에 없고, 그 단절이 생기는 게 전체 총 공급에 영향을 줄 수밖에 없다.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은 어떤 효과가 발생을 하죠? 적재적소에 필요한 물건들이 공급이 안 되니까 당연히 그 과도기적인 과정에서는 가격이 오를 가능성이 높죠. 자, 우리가 가격은 오르는데 전체적인 이 생산량, 공급량은 늘어나지 않는 것을 뭐라 그러죠? 스태그플레이션이라 그러지 않습니까? 이런 스태그플레이션 상태에 빠질 수 있는 여지가 있다, 이렇게 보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요인은 역시 첨단 기술 전쟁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신냉전 체제로 보통 규정할 때 이게 정치 이데올로기적인 대립 이 측면도 있고, 투키디데스 함정이라고 보통 얘기되는 패권 경쟁의 요소도 있지만, 그 패권 경쟁의 핵심적인 요소가 뭐냐? 결국 첨단 기술 경쟁입니다. 그러니까 중국이 소위 인공지능이라든지 또는 로봇 산업이라든지 5G라든지 또는 사물 인터넷이라든지 이런 어떤, 또는 양자 컴퓨팅이라든지 이런 어떤 새로운 신기술 분야에서 미국을 앞지르는 그런 꼴을 두고 볼 수 없다. 이것이 이제 미국의 입장 아니겠어요? 그 전체주의 국가의 그런 기술들이 넘어갈 경우에 미국이 오히려 통제될 수 있다. 이런 위협을 느끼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기술 전쟁에서 미국은 무조건 이겨야 되고 중국을 통제해야 되고, 그것을 통제하는 수단으로서 지적재산권을 강력하게 관철을 하려고 하는 것이죠. 또 화웨이와 같이 중국이 미국보다 앞서가는 영역으로 이게 진출할 때는 안보를 고리로 해서 그걸 잠식을 해들어가려고 하는 그런 적극적인 전략을 쓰는 거죠. 이런 첨단 기술에서의 어떤 그 양국 간의 또는 뭐 다른 나라들도 엮여 있는 이런 어떤 경쟁은 결국 글로벌 가치 체인을 역시 약화시킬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 가지 어떤 공급망에 있어서 문제를 가져올 수가 있고, 그 대체 수단을 만드는데 여러 가지 어떤 또 고비용 구조를 가질 수가 있는 것이죠.
그리고 세 번째 요인은 역시 뭐 미국이 셰일가스를 통해서 그 자기 에너지 문제를 극복했다 그러지만 역시 전 세계는 아직 셰일가스에 다 의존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중동의 오일, 석유 정치가 어떻게 되느냐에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현재까지는 그 국제 석유 시장에서 공급이 수요를 초과했기 때문에 석유 가격이 계속 안정화되는 추세였고 낮아지는 추세였습니다만은 지금 이란 문제 때문에 사실 중동에서 이 새로운 위험들이 발생을 하고 있고 이것이 그 국제 석유 시장에서도 불확실성을 높이고 있습니다. 또 그런 사우디의 가장 큰 석유 시설 파괴 공작이 일어나지 않았습니까? 이런 일이 있을 때마다 국제 유가는 출렁일 수밖에 없고, 루비니 교수는 국제 유가가 이런 국제 정치적인 요인 때문에 낮게 설정이 되기보다는 일시적으로 굉장히 높게 갈 수 있다. 특히 2020년에 유가는 대단히 불안해질 수 있다. 이런 예상을 하고 있고요. 이것이 1973년이나 1979년이나 1990년에 있었던 이 석유위기, 뭐 그만큼의 파장은 아니라 하더라도 안 그래도 지금 이런 어떤 공급 구조의 문제 때문에 침체가 발생할 가능성이 큰데 유가까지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작용을 하면 이 침체가 상당히 위기까지 동반을 할 수 있다, 이렇게 보는 것이죠. 한마디로 말해서 이러한 어떤 세 가지 요인들, 총 공급에 영향을 주는 이런 세 가지 요인은 스태그플레이션 효과로 나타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물가는 오히려 오르고 전체적으로 이 성장률은 정체되는 이런 어떤 상황이 되면 미국 입장에서도 상당히 곤혹스럽게 돼 있고, 또 트럼프 입장에서는 내년 재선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런 상황을 상당히 견디기 어려울 수 있다. 그래서 오히려 중국하고의 어떤 무역 전쟁도 좀 속도를 완화시킬 가능성도 있다, 이렇게 보는 것이죠. 그러나 그와 관계없이 현재의 어떤 이런 그 상황의 전개는 내년 경제를 장기 침체의 로 들어가는 첫 국면이다. 그리고 이 그 침체는 웬만해서 바로 회복되기가 어렵다라고 하는 것이 루비니 교수의 전망입니다. 그가 소위 닥터 둠이라고 얘기할 정도로 좀 비관적인 전망을 많이 하는 분이면은 틀림이 없습니다만은, 사실 대한민국 입장에서도 지금 경제가 안팎으로 어렵고 특히 대내적으로도 구조적 요인과 정책적 요인이 결부되어서 여러 가지로 지금 수렁에 빠지는 느낌이 들고 있는데, 그 글로벌 공급망, 그 가치 체인의 한 그 중심을 차지하고 있고 또 그 연관성에 가장 큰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는 나라가 한 대한민국이기 때문에 더욱더 걱정이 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오늘은 루비니 교수가 보는 내년 경제 또 그 위기의 요인 이런 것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드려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하기와 알림 설정으로 박형준 교수의 생각을 가장 먼저 확인해 보세요.